네, 김달진과 아트코리아 방송이 함께하는 김달진 미술사 이야기, 오늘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인데요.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추겨울에 또 다가선 그런 날씨입니다. 덕수궁 우리 돌담길 따라서 이렇게 우리 걷다 보면요, 옛날 구세군 중앙회관을 지나서 몇 미터 위로 올라오면 스페이스 소포라라고 약간 골목 안쪽에 새로운 전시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스페이스 소포라 개관 전시로 우리 채색화의 대가 이화자 선생님을 초대를 했습니다.
우리 이화자 선생님 워낙 작품이 과작이에요. 그래서 작품의 이 제작도 적으시고 또 한때 또 건강이 좀 안 좋으셨는데 지금 많이 회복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최근에 또 채색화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여기에서 개관전으로 이화자 선생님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뭐 최근작까지 보여주는 이런 전시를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선생님 뵙고요.
<laughs> 네네, 예.
선생님도 그동안 선생님 여기 지금 보여주는 작품이 굉장히 오래된 부작인 것 같고요. 또 이게 어떤 기법이라고 해야 될까? 이게 독특한 기법의 선생님의 작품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 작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제 대학교 때 뭐 여러 가지 못하, 못했던 것을 대학원에 와서 내가 뭘, 어, 좀 모질하게 공부했나, 어, 더 해야 될 부분이 어디 있나 하니까 화조화를 내가 많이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화조화 테마로 이제, 어, 그, 워낙 그, 이 청둥오리, 예, 목련하고 이제 소재를 갖고 이제 그렸는데, 예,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것은 기법 설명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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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 요 라인에 보면 전부 다 흰 띠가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예, 예, 그러네요.
네, 이런 것을 물바람 기법이라 하거든요. 동양화에서 최초로 하는 기초 기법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이어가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이게 원체 힘이 들고 어려우니까.
아,
왜냐하면 색깔을 칠한 후에 예쁘게 번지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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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규칙하게 번지는 그 색깔을 곱게 이렇게 나란히 번지라고 물붓을, 붓에다가 맹물을 묻혀가지고 한번 옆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줘요.
예. 네, 네. 아, 네.
유도붓을 하면 그까지만 번지고 그 이상 안 나가고, 이것이 이 칠하는 것이 한, 한 스무 번 칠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백에 내가 그렇게 아교하고 백반 조금 하고 화, 화선지인데, 에, 그 물이 스며들어요. 색깔을 칠하면 분채를 하기 때문에 다 먹어버리고 <laughs> 색깔이 나타나지 않아요.
음, 음,
빨강색 칠하려면 한 열두 번 이상 분홍 색깔을 입혀야지 부-, 붉은 색깔이 나와요. 그러니까 무한정 빨아먹어요.
네.
그러니까 색깔이 뭡니까? 유연하고 부드럽고 스며들고, 이게 선연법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동양화의 사실은 기본이에요.
네.
이걸 나타내려면 종이 라야만 되지 비단은 서너 번밖에 못 칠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게 종이 재료를 내가 이제 늘 이, 그 재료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쓰고 있고.
그래서 여기 밑에 그려져 있는 이 쑥인데요. 이 쑥 그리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는데 이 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예, 제가 이제 보니까 여기 이제 풀인데 이왕 풀이면은 우리 민족적인 의미가 있는 풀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까 쑥이더라고요.
네. 네.
지천에 피어 있는 봄에 쑥 밟고 이제 지나다니는데 이게 쑥을 생각하면 우리 단군 할아버지 어머니께서 웅녀가 쑥을 먹고 사람이 돼가지고 단군 할아버지를 낳았잖아요.
네, 네. 어. 네, 네.
건국 신화에도 쑥이 나오고 이 쑥이라는 건 한국 백성들 모두에게 너무나 약초거든요.
어.
약이 되는 풀이에요.
네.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쑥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가장 한국적인 것이 무엇인가 항상 저는 마음속에 그거를 품고 다니면서 이제 풀 하나도 우리 것이 있어야 한다 생각하고 발견한 것이 이제 쑥이에요.
네. 선생님, 이 작품 영남루의 전설인데요. 우리가 얘기하는 뭐 버드나무도 있고 달도 있고 또 여기 심상치 않은 어떤 치마 이런 게 그려져 있는데 여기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그 저는 이제 한국화가 뭔가를 어, 늘 생각하면서 한국성이 있어야 된다. 한국성이 뭔가, 한국 민족의 정서라든가 고유성 이런 것을 이제 계속 찾아서 했는데, 한 번은 전설 따라서 삼천리 텔레비에서 많이 <laughs> 하니까 저 속에도 우리의 깊은 정서가 하나 있을 것이다.
네.
그거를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장화홍련전, 뭐 영남루의 전설, 이 전부 다 한이 많은 거예요. 억울하고 막 누명 쓰고. 그것이 한국 사람에게 좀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고려 때는 안 그랬는데 조선 후기에 와서 많이 그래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장화홍련하고 영남루 전설을 믹스해가지고 그 이제 억울하게 죽었잖아요.
네.
밀어가지고 죽이고 치마는 천천히 가라앉고 있는 중이고 으시시한 그 수양버들 <laughs> 숲이 있고 이제 지, 어, 지는 달, 음, 이래서 한이 많이 맺힌 한국의 전설, 아, 그거를 소재로 해서 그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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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작품 제작이 보니까 팔십오 년 작품이니까 삼십팔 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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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사십 년 전 작품을 다시 또 이렇게 꺼내서 보게 됐습니다. 이 작품은 언뜻 봤었을 때 다양한 칼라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언뜻 봐서는 뭐 추상화 같기도 하고, 근데 이 속에 많은 이야기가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작품 어떤 작품이죠?
네.
예, 이제 이게 뭐냐면 제가 교수 생활을 부산에서 했거든요.
네.
근데 그 이제 동해안 바닷가를 쭉 가면은 언제나 이 서낭당이 있고 풍어제를 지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서낭당에 보면은 뭔가 빨간 천, 뭐 하얀 천 이렇게 매달고 소원을 비는 글귀를 적어서 매다는데, 그 저는 또 개인적으로 내가 항상 평생 빌어야 할 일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 소원을 비면서 이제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렸는데, 많은 세월 동안에 기도를 했다, 빌었다.
네.
세월이 많이 지나갔다는 그 표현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해가 뜨고 지고 달이 뜨고 지고 해가 뜨고 지고 달이 지고 이런 많은 세월이 지나갔다는 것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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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을 했고, 그 세월 동안에 그, 그 예쁜 치마자락을 찢어가지고 이제 매달면서 소원을 이렇게 걸어놨다, 그런 뜻이고, 그 사이에 가슴 갈라지는 일도 많았고 또 하고 싶은 사연도 많아, 얘기하고 싶은 사연도 많았다.
네.
이제 그런 의미로 그렸어요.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화려하지만 이게 한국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 세 개, 세 개를 꼽으라 하면 다홍 치마에 초록 저고리에 하얀 동정이 있고 하얀 버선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까만 버선 안 신어요. 이거는 왕비 대례복이거나 평상복 아니면은 이제 특별히 서민에게는 결혼하고 새댁에게 삼 일만 입히는 옷이에요.
어.
옷이 이 색깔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제일 귀한 한국의 대표적인 색깔, 그걸 중심으로 이제 늘어놓은 거고, 그러고는 이미지를 조금 기도했다는 <laughs> 얘기를 조금 나타내고 싶어서 어, 그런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세월이 많이 흘렀다는 얘기.
네.
예.
네. 지금 보여주고 있는 두 작품은 풍어제이네요.
네, 네, 쌍으로 그렸어요.
예. 예, 이 작품 어떤 작품이죠?
네, 그 우리 우리나라가 삼면이 바다잖아요.
네네.
그런데 우리는 안에 내륙만 생각하고 바다를 굉장히 무시했다고. 근데 제가 부산을 가니까 동해안 쫙 남해안 쫙 이렇게 있는데 하여튼 설날 전에는 전부 다 풍어제를 지낸다고 난리더라고요. 그럼 저게 뭔가 이제 저도 모르고.
네.
<laughs> 그래서 아, 저것이 뭐냐. 근데 이제 결론은 우리 민속적인 놀이더라고요. 대동제. 예, 저쪽 집에서 이제 설 전에 그 하대가 오기 전에 이제 미리 비는 거예요.
네.
첫 번째 고기를 많이 잡게 해달라. 예, 붕어, 붕어 해달라.
네.
그 다음에 병 들지 않고 모두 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나게 해달라. 두 번째. 세 번째는 저 바다가 그 빠져 죽은, 빠져 죽은 <laughs> 아버지 삼촌의 그 시체는 안 돌아와요.
네.
바다에서 저 바다가.
어,
그러니까 못 건져오고 배만, 빈배만 돌아오니까 그 유족이 너무나 그 한임해지는 거예요. 미안하고. 아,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무당을 앞장세워가지고 무당으로 하여금 이제 신의 말을 듣고 그, 어, 죽은 사람의 그 혼 얘기를 예, 전달하는 거죠. 무당이 전달하고 뭐 슬픈 뭐 구슬픈 얘기 많이 해요. 그럼 뭐 유족들이 막 울고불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 굿이 끝나면 눈물도 훔치고 어째 <laughs> 그랬더냐는 듯이 막 이 춤추고 같이 어울려서 놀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이게 샤머니즘이라고 우리가 굉장히 그, 어, 낮게 포비를 낮게 봤는데 그것이 아니고 그거는 일부고 일부고 그 무당이 하는 거는 심리치료가 확실히 심리치료를 해주고 이제 더 슬픈 일 생각하지 말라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동네 어울려 노는 대동제 페스티벌이더라고요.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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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샤머니즘이 아니고 우리 민속이구나.
네.
그래서 그 민속적인 소재로서 이제 그렸어요.
네.
그래 원색을, 원색이 이렇게 자극적이니까 흥이 나거든요.
네.
어, 풍어제 지난 데는 어디든지 아주 유치한 색깔의 깃발들을 <laughs> 날리고 있는데 흥을 돋구기 위해서구나. 아주 조금 고상한 색깔로 깃발을 만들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 고상해서 사람들이 <laughs> 어디에 흥이 나나요?
네. 네.
조용하지. 그러니까 이제 좀 유치한 색깔을 많이 쓰더라고요. 깃발에 원색을 써서 이게 감정을 이렇게 불러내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원색들. 예. 네. 네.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면은 조카가 바다를 처음 봤어요.
네.
와가지고 그 뭐 물이 너무 많다 그래. 얼마만큼 많냐 그랬더니 이만큼 많다고 그래요. 그 이만큼 뒤에서 보니까 여기는 안 보이고 얘가 보이는 거는 여기 바다더라고요. 그래서 축소된 우리 조카의 바다, <laughs> 눈에 보이는 바다에다가 <laughs> 예, 소나무, 바닷가에 소나무가 있고 이거는 이제 바람에 날리면서 이제 여문이 하늘로 날아가라고 하는 거죠.
아, 어, 네. 네.
이것도 이제 꼴, 콜라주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계속 바람이 불어서 이제 날리라고 그림으로 그릴 수 있지만 내가 일부러 이제 이렇게 실물, 정물적으로 한 거예요.
네. 네. 예. 네.
네.
김석출 씨라고 동해안 별신굿 이거 꽃등 잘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인간문화재였는데 그 꽃등이 하도 예뻐서 저도 <laughs> 이제 가위로 <laughs> 배워가지고 꽃등을 하나 하고, 이건 어떤 주술적인 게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그 무당의 얘기도 들어있고 꽃등도 들어있고 소원하는 큰 고기 잡아달라고 이제 그 촛불을 켜고, 그 부산 가면은 바위돌 사이에 보름날이면 언제나 밥이 있고 사과가 있고 숟가락 꽂아 놓고 <laughs> 빌다가 간 흔적이 있어요.
네, 네. 아, 아, 네. 네.
예, 그거를 예, 상징해서 이렇게 그렸어요.
네. 네. 선생님, 이 작품 작년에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채색화 큰 전시할 때 이 대작을 본 것 같은데요. 대나무로 그린 또 컬러풀한 이 대나무 그림? 네, 이거 어떤 작품이죠?
네, 저 진주나 하동 저쪽 방면 남쪽으로 가면 대숲이 이렇게 많아요. 자연숲이. 근데 사람들이 한국화를 하면은 대를 먹으로만 그리지 색깔로 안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꼭 먹으로, 먹으로만 그려야 되냐. 그래서 제가 어, 색깔라도 얼마든지 골피, 골법이 나오고 또 뭐 여러 가지로 기운생동이 나오니까 색깔로서 바꿔서 이제 사군자를 그렇게 그려본 거예요.
네.
있는 대로 저 자연스럽게, 예, 그렇게 그린 거죠. 그래서 그 많은 대나무 채색으로 그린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 막 머리가 굳어가지고 먹으로만 대나무는 그린다 이렇게 되었던가 봐요.
네. 네.
근데 내가 그걸 깨부셨죠 뭐.
네.
음, 그렇게 해서 변형시킨 거예요.
예, 어쨌든 육법평품 형식의 이 그림, 우리나라 대나무 그림으로서 굉장히 대표작, 이렇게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선생님 이거 돈황 석굴 벽화?
예, 예.
네, 이거 독특한데요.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음, 제가 이제, 어, 젊었을 때는 이제 한국의 이렇게 문화가 어디서, 우리 회화가 어디서 출발했을까를 이집트, 인도, 이란 이렇게 들어오면서 영향을 미친 나라를 여행을 했어요. 그걸 답사를 직접 했다고요. 팔십일 년도에 이제 도당도 가고 아잔타 석굴도 가고 이랬는데, 도당에 갔더니 이 벽화가 있는데 낡아가지고 원래는 더, 더 깨끗하게 새 거죠.
네.
그래서 저는 많은 세월이 지나갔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얼룩이 너무나 아름답게 보여요. 이게 지나간 세월의 흔적이 오히려 더 그림보다도 예쁘게 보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갈라진 거 일부러 그린 거예요. 갈라진 게 아니라.
네.
뭐 이런 얼룩, 이것도 얼룩을 제가 그렸다니까요. <laughs> 그 세월의 그 흐름, 그 안에 많은 시간이 있었잖아요.
네.
그걸 압축해서 그리고 싶어가지고.
네.
이렇게. 그러니까 불벽화인데 이제 더 자세하죠. 그러니까 제가 뜯어내버리고 이제 회화적으로 중심만 액센트를 주고 그린 거죠. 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여기 자세히 보면 그 인물이라고 할까요?
예.
그 어떤 윤, 보살의 윤곽선 뭐 이런 것들이 또 숨겨져 있는 뭐 이런 그림인 것 같습니다.
보살의 얼굴이, 예, 예, 예. 그, 그 이제, 그, 썩어가지고, <laughs> 종이, 벽화가 썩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예, 변화가 많더라고요.
네. 어,
이런 것도 막 갈라지고.
네.
그 자체가 아름답더라고요. 예.
네. 이, 이화자 선생님 한 십삼 년, 여 년 전에 양평으로 이사를 해서 지금 정말 양평의 좋은 풍경과 함께 살아가시고 계신데요. 이쪽 벽면에 지금 걸려있는 것들은 양평의 풍경을 많이 그렸는데요. 선생님 어디 양평 생활과 양평 이야기 또 이 그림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이제 건강을 잃어가지고 아무래도 숲속이나 경치 좋은 데로 이제 가야겠다 하고 선택한 것이 양수리로 이사를 갔어요. 근데 이제 그 뒷산 산책하고 내려오는데 황혼이 그날 굉장히 그 빨갛게 하늘이 이렇게 물들었는데 작은 나무 숲 잎사귀들이 이렇게 황혼의 하늘을 하나씩 베어 물고 이렇게 팔랑거리면서 서로 소곤거리는 아주 예쁜 모습으로 보였어요.
네. 네.
한입 베어 물고 지들끼리 얘기를 하고 있는 그 황혼의 얘기, 작은 숲과 황혼 얘기예요.
네.
예.
선생님, 그 뒤에 있는 이게 뭐 양평의 우리 두물머리.
이게 두물머리, 두물머리.
네, 여기.
두물머리에 가면 갈대가, 어, 갈대가 눈, 눈이 쌓이는데 그게 얼었어요. 얼었, 갈대 사이에 그 배가 한 척이 숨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반추상으로 그렸죠.
네.
두,
네, 이 작품은 겨울 두물머리인데요.
풍경.
이천삼 년, 네, 이십 년 전의 작품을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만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이번에 전시를 돌아보니까 선생님의 어떤 연대기별 대표작들이 많이 전시된 것 같아요.
예.
이거 보니까 지금 해금강 천구백구십육 년도 작품이거든요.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이죠?
예, 거제도 해금강을 한 바퀴 도는 이제 배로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있어요. 이제 그걸 팔월 삼일이라고 기억이 되는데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뭐 어쩔 줄 모르게 이제 덥더라고요.
네.
근데 해가 빨갛거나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낮에 해는 하얗잖아요.
네.
<laughs> 안 보이고.
네.
<laughs> 그래서 하늘에 해가 있는 대로 다 나와가지고 비춰주니까 까맣던 바위가 달구어져서 빨갛게 보인 거예요.
네. 아.
어, 이게 바위, 까만 바위가 빨갛게 달구어져서, 어, 그렇게 보여졌고, 이 초록색은 사이사이에 껴있는 소나무들, 어, 그리고 바람이 좀 불어주면 좋겠는데 바다인데도 그날 바람이 없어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막, 어, 약간 이렇게, 어, 부는 바람도 아니고 흔들리는 바람.
네. 네.
어, 그래서 그 해금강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네.
어, 여름 해금강. 빨간 바위.
네.
<laughs>
<laughs> 그 회상인데요.
음.
여기 뭐 분홍빛 칼라가 너무 독특한데요. 이 회상이라는 작품 어떤 작품이죠?
아, 이제 이 그림을 그릴 때 밑바닥에는 아교 보수 이런 걸 안 하고 황토를 칠했어요.
네.
왜냐하면 황토가 물을 빨리 흡수하기 때문에 물바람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채색화로 풍경화 그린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중채를 자꾸 터치를 해야 되는데 원래 색이 안 나오거든요. 그 서양화처럼 터치나 이런 마티엘 이런 걸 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면을 분할을 했어요.
네.
음, 분할하면서 여기 이제 깊이라든가 앞뒤를 가리고 원근을 내고 이제 이렇게 한 그 대표적인 기법이죠. 이게 면분할 하니까 모든 이제 풍경화를 편하게 그릴 수 있었어요. 음, 색깔로서 멀리 있고 가까이 있고 깊이 있고 앞에 있고 그 요, 요거는 또 잎사귀 자체가 둥그니까 <laughs> 둥글게 했고, 이건 비조가니까 이렇게 했고, 이 황혼의 하늘이며 아, 거기를 앉아서 벤치가 여기 있는데 앉아서 보니까 나도 저물어 가는 사람이고 <laughs> 황혼도 저물어 가는 사람이고, 내 기억 속에 내가 그 병을 얻은 것은 많은 사람이 죽은 것을 봤기 때문에 다 어디로 갔을까, 이렇게 저 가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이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황혼을 감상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네. 네. 선생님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번 이제 전시회를 또 마치고 앞으로 뭐 계획이라든지 있으면, 어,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음, 내년 오월 달에 그 통인각에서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불화를 그렸잖아요.
네. 네. 네, 네.
어, 고려 불화 이것을 어떻게 하면 현대적으로 한번 재현해 볼까 하는 그림이 몇 개 있어요.
네.
그래서 불화전 한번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같은 풍경을 하더라도 이제는 혼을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기 좋게만 그리지 않고 조금 껄끄럽지만은 그 우리 민족이 같이 살고 있는 그 혼을 이 넣던 풍경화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전시 잘 마무리하시고요. 또 앞으로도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더 좋은 작품 남겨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어.